안녕하세요. 모에 스타일링 클래스 진행을 맡은 유은영.
정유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따뜻한 봄날이 다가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요. 벌써 여름옷을 꺼내야 할 시즌이 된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저도 벌써 여름옷을 꺼내서 입기 시작했는데요. 좀 있으면 여름 휴가 기간인데 사실 여름 휴가 기간에 포인트 될 만한 옷이나 멋스럽게 휴가지에서 입을 만한 옷을 고르기가 참 쉽지 않더라고요.
아직 여행과 휴가가 조금 조심스럽지만 다가올 그날을 기대하면서 오늘은 여름 휴가지에서 하나만 툭 걸쳐도 멋스럽고 또 포인트가 될 만한 미리 만나보는 리조트룩을 준비했습니다. 또 모에만의 아이덴티티가 빠지면 아쉽잖아요. 그래서 모에 브랜드의 색을 가득 담은 리조트룩으로 스타일링 팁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
모에 브랜드가 주는 메시지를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데요. 그래서 그런지 이번 리조트 룩 스타일링 클래스가 더욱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모에만의 특별하고 차별화된 리조트룩을 만나러 가보실까요? 지금 보시는 이 아이템은요, 보기만 해도 시원하고 청량감이 느껴지는 멀티 프린트가 포인트인 블라우스와 팬츠 셋업 제품입니다. 시작부터 모에만의 아이덴티티가 확 느껴지는데요. 일단 목 네크 부분과 어깨 부분을 보시면 셔링 디테일이 잡혀 있어 여성스러움을 더해주었습니다.
네, 입었을 때 여유로운 핏이라 또 체형 커버가 가능하고요. 굉장히 가벼운 무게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같은 소재의 팬츠는 와이드 팬츠인데요. 여기에 플리츠 디테일을 더해주어서 편안하면서도 걸을 때마다 찰랑거리며 경쾌한 느낌까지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쵸. 샤랄라한 시폰 소재이기도 하고요. 상하의가 몸에 달라붙지 않아서 여름에 시원하게 입으실 수도 있습니다. 특히 부피도 적게 차지하고요. 구김 걱정 없어서 여행 가실 때 가져가셔서 편안하게 입으실 수도 있는 제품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여행 가셔서 조식 먹으러 가실 때 약간 꾸안꾸 느낌으로 입기 참 좋으실 것 같고요. 이렇게 셋업으로 입으시면 리조트룩 무드가 연출되고 또 따로 입으시면 데일리 룩 느낌으로도 연출 가능하실 것 같아요.
역시 유진님 정말 잘 알고 계시네요. 평상시에는 데님 또는 기본 팬츠와 연출하면 포인트가 되는 데일리 룩으로 연출 가능하시고요. 가볍게 걸칠 수 있는 셔츠형 아우터와 함께 연출해 주신다면 포멀하면서도 멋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. 블라우스는 민트 컬러, 팬츠는 네이비와 민트 컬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
지금 보시는 이 원피스는요, 이국적이면서 우아한 무드를 즐기실 수 있는 모에 롱 원피스입니다. 만져보시면 시원한 터치감의 쉬폰 소재이고요. 또 tie-dye 염색을 한 원피스입니다.
어, tie-dye 염색법이요? 어떤 염색법이죠?
Tie-dye 염색법은 쉽게 말해 천에 실을 묶어서 염색을 한 다음 실을 풀러 문양이나 패턴을 만들어내는 염색 기법입니다.
네, 그렇군요. tie-dye 염색법 때문인지 자연미나 이국적인 무드가 확 느껴지는데요. 또 허리에 보시면 스트링이 있어서 자유롭게 묶고 풀고 하실 수 있는데요. 풀으시면 자연스럽게 입으시고 묶으시면 또 여성미를 살려서 라인을 부각시키실 수 있습니다.
한여름에는 시원하게 단독으로 입으셔도 너무 좋고요. 조금 부담스러우시다면 티셔츠나 sleeveless와 레이어링해서 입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가벼운 가디건이나 아우터와 함께 연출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컬러로는 지금 유진님이 입고 계시는 스카이 블루와 그린이 매치된 원피스, other 컬러로는 핑크와 브라운이 매치된 두 가지 색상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원피스는요, 모에 광고 캠페인에서도 볼 수 있는 원피스입니다. 제가 한눈에 반했던 원피스인데요. 보시면 플리츠 주름으로 풍성한 실루엣이 특징인 아이템입니다. 은은한 광택감과 실키한 터치감으로 고급스러운 우아함을 주는 원피스입니다.
모에만의 느낌은 잘 살리면서 고급스럽다는 표현이 참 잘 어울리는 원피스인 것 같은데요. 또 원피스가 아래로 내려갈수록 플리츠가 넓어지면서 퍼지는 핏이라 몸 전체의 체형을 잘 커버해주는 것 같습니다.
네, 역시 유진님 모에 찐팬이어서 그런지 너무 잘 아시네요. 이 원피스는 왜소한 분들에게는 풍성한 볼륨감을, 또 살집이 조금 있으신 분들에게는 체형을 완벽하게 커버해주는 아이템입니다.
네, 저희가 리조트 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지만 막상 제가 입어보니 어디 하나 걸리적거림 없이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서 데일리 룩으로도 손색 없으실 것 같아요.
데일리 룩으로 민소매라 조금 부담스러우시다면 화이트 셔츠형 아우터를 함께 매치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또 여기에 라피아 hat이나 볼 cap 같은 거 딱 써주시면 리조트 룩으로 손색 없을 것 같네요. 컬러는 지금 보시는 깊이감 있는 브라운 컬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큼지막한 플라워 프린트가 매력적인 블라우스와 작년에 이어 올해도 트렌드로 이어져 오고 있는 버뮤다 팬츠 스타일링입니다. 특히 여름에는 이런 큰 프린트가 빛을 발하는 시즌인 것 같은데요.
큼지막한 프린트가 시원시원한 느낌을 주면서 정말 휴양지에 온 느낌마저 드는데요. 특히 네크카라와 소매 부분의 러플 또한 여성스러움과 우아함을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.
보시면 소매에는 스모킹 밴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소매를 걷어 입어 연출하실 수 있고요. 허리 밑단에는 스트링이 있어서 자신의 체형에 맞게 연출에 맞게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. 소재도 하늘하늘한 시스루 소재여서 자외선 차단도 가능하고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.
오, 밖에서는 자외선 차단까지 가능하고 실내에서는 에어컨 바람까지 막아주니 여름에 정말 필수템이겠네요.
또 하나의 필수템은 바로 이 팬츠인데요. 무릎 정도의 기장감으로 버뮤다 팬츠입니다. 올 여름 트렌디 세터가 되고 싶다면 꼭 하나쯤은 있어야 할 아이템인데요. 텍스처는 마 소재여서 시원하고 허리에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.
네, 저도 꿀팁 하나 드릴게요. 멋스러운 이 버뮤다 팬츠를 오늘처럼 여성스러운 아이템과 매치하셔도 좋으시지만 좀 더 포멀한 느낌을 살리시고 싶으시다면 기본 셔츠와 연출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. 또 블라우스는 볼륨감이 있는 실루엣이라 펜슬 H 스커트나 깔끔하게 떨어지는 슬랙스하고도 잘 어울리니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블라우스는 네이비 컬러와 카키 컬러 두 가지 색상, 버뮤다 팬츠는 베이지 한 가지 색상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마린 느낌의 멋스러운 니트 원피스 소개해드릴게요. 마린 룩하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? 바로 네이비와 화이트 컬러 조합이 떠오르실 텐데요. 지금 보시는 이 원피스가 화이트 바탕에 소매와 밑단에는 네이비 스트라이프가 굵직하게 들어가 있어 마린룩의 무드를 아주 잘 표현해주고 있는 원피스입니다.
저도 입었을 때 마린룩이 딱 떠오르더라고요. 기장은 무릎을 덮는 기장이고요. 레이온 혼방 원사를 사용해서 입었을 때 시원하면서 촉감은 너무 부드럽습니다. 전체적인 핏과 소매도 넉넉하게 밖으로 퍼지는 실루엣이라 리조트룩 또는 데일리 룩으로도 손색 없을 것 같아요.
이런 원피스는 유행을 잘 타지 않아 한번 장만하면 매 여름마다 두고두고 꺼내 입으실 수 있는 아주 클래식한 아이템입니다. 부분 부분 포인트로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어서 시선을 뺏어주기 때문에 어떠한 체형이라도 커버 가능합니다. 원피스 단독으로만 입어주셔도 정말 좋고요. 뭔가 트렌디하게 시크하게 연출하고 싶다면 와이드 팬츠와 함께 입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럼 색다른 무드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.
와, 색다른 무드 연출이라니 너무 좋은 스타일링 꿀팁이네요.
컬러는 아이보리 컬러와 스카이 블루 두 가지 색상 준비되어 있습니다.
지금까지 올 여름 하나 정도 장만하면 좋을 리조트룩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여름 휴가지뿐만 아니라 데일리 룩으로도 충분히 소화하실 수 있는 아이템이었던 것 같아요. 유진님, 오늘 어떠셨나요?
네, 저 또한 오늘 룩을 소개해드리면서 빨리 여행 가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올 여름 모에와 함께 보낼 시간들이 벌써 기대되네요.
다가올 여름에는 모에의 트렌디하고 다양한 아이템으로 일상 속 아름다움을 함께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진행을 맡은 유은영,
정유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